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려한 아이들이 앞에 쭉 보이시나요? 예쁘죠? 네, 다육맘들의 특징이죠. 보면 예쁘다가 먼저 나가죠. 오늘은 제가 또 새로 이렇게 들여온 아이들, 네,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아이는, 예, 라즈아가입니다. 1번 라즈아가. 네, 이 라즈아가는 사이즈도 꽤 큰 편이고요. 색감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주 잘 달구어진 아이예요. 제가 밴드방이 있고 밴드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아이들이고요. 네, 이런 아이들을 새롭게 이제 들여와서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언박싱으로 보여드리고요. 평상시에는 다른 아이들을 많이 데려오지만 가져오자마자 좀 숨가쁘게 빠르게 공부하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어요. 근데 오늘은 날씨도 꾸리꾸리하고 눈도 펑펑 오고 또 택배는 살짝 파업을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공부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가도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저희 밴드 구독자님들에게 이렇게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게 됐답니다. 요 1번 라즈아가는 이렇게 생겼고요. 또 제가 라즈베리를 또 얼마 전에 공부를 했는데 그 라즈베리 같은 경우는 완전 묵둥이라 여기 보이는 요만한 사이즈로 아주 굳어진 아이였고요. 제가 그 굳어진 아이로 합식을 했는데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영상에서 몇 번 보셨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지금 라즈아가 요 정도 사이즈가 좀 더 시간이 짙고 배합토에 상토를 좀 넣은 상태로 시간이 가고 굳어지면 얼굴은 좀 더 작게 요렇게 예쁜 모습으로 줄어들면서 색감은 좀 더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죠. 저는 네, 요게 더 푸른, 더 애기애기한 그 라즈아가를 키우고 있는데요. 요렇게 물든 라즈아가를 여러분들이 공구 단계에서 만나보는 게 쉽진 않은데, 요즘은 요렇게 또 농장에서 아주 예쁜 아이를 요렇게 또 공구를 하고 있네요. 라즈아가는 배합토를 하우스 같으면 3대7 상토가 좋겠지만 집에서 키우신다 그러면은 한 2대8 정도 마사 비율을 조금 더 요렇게 또 굳혀진 아이니까요. 성장하는 아이라 그러면은 네, 좀 더 키워야 되니까 그래도 상토 비율을 넣어서 성장시켜야 되겠지만 여기 보이는 라즈아가 같은 경우에는 성장을 다 하고 지금 살짝 물이 들면서 예쁘게 굳혀지고 있는 네, 그런 다육이라 마사 비율을 살짝 높게 주시고요. 물은 요렇게 조금 물이 들기 시작하는 아이는 네, 봄가을에 성장을 하는 요 다육이지만 물량을 살짝씩 줄여주시면서 키우면 좀 더 예쁜 색깔을 보실 수 있죠. 그 다음에 병충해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다육이를 하나를 키우는 게 아니라 여러 아이를 키우다 보면 한쪽에 병해충이 오면 다른 아이들도 같이 오기 때문에 많이 키우면 키울수록 봄과 가을에 살균 살충제 또 깍지약을 한 번씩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옆에 있는 깍지가 이쪽으로 옮겨오지 않고 또 여기에 있는 깍지가 옮겨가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 또 이 대체적으로 이런 종류들은 좀 무난하게 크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키우실 수 있습니다. 일본 라즈아가였고요. 네, 앙코르라는 아이입니다. 요즘은 참 색감이 아주 이쁘게 나오죠. 이 아이는 요즘 이렇게 나오는 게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다크 초콜릿도 닮고 또 요즘 유명하다는 베로니카도 닮고 또 이렇게 샴페인도 살짝 닮았고요. 아마도 이 아이는 샴페인과 또 어떤 종류를 이렇게 해서 실상으로 나온 아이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입장에서 샴페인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네, 요렇게 생긴 종류는 라즈아가보다는 살짝 물에 약하죠. 그래서 물을 주실 때 될 수 있으면 상면보다는 저면으로 주시는 게 좋고요. 살균 살충제는 라즈아가나 뭐 또 다른 다육이들처럼 주실 때 함께 주시면 좋고요. 요렇게 예쁜 아이 조금 작은 사이즈인데요. 요런 아이들은 조금 더 큰 분에 심어서 얼굴을 조금 더 키워 가지고 굳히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앙코르였습니다. 자, 여기 이 아이는 링구아스입니다. 링구아스를 저도 안쪽에 보이는 이런 회색빛 링구아스는 참 많이 봤거든요. 그리고 별 매력을 못 느꼈어요. 그래서 링구아스는 정말 흔한 말로 그냥 뭐 보듯 그냥 휙 지나치고 그렇게 흥미를 못 느꼈는데요. 여러분이 보실 때 이 링구아스는 어떤가요? 참 예쁘지 않나요? 저는 깜놀했어요. 깜짝 놀랐어요. 링구아스가 이렇게 예쁠 수도 있구나. 가격도 착하답니다. 제 밴드방에서 공구할 예정이고요. 색감 이렇게 예쁘고 가격도 엄청 착해요. 네, 밴드방 들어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는 링구아스였고요. 링구아스는 어떻게 키우는가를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심어서 키우면서 관찰하면서 어떻게 크는지 저도 익혀가면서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링구아스를 키워본 적이 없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키우면서 또 공부하면서 배워갈까 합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줄 아이는요, 콩코르디아입니다. 콩코르디아.
네, 이 콩코르디아는 아프리카 구근식물의 하나이고요. 특징은 머리를 살짝 파마를 한 것 같이 이렇게 꼬불꼬불하게 나오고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구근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닥 이쁘지도 않고 뭐 구근이 있다고는 하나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요. 요 구근은 해마다 뿌리를 키워간답니다. 그리고 여기 잎장과 잎장 사이 여기에서 이제 머지않아 꽃대가 나올 건데요. 이 콩코르디아도 꽃대가 나오면 다육식물은 다 각자 자기 사랑받을 몫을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꽃이 피면 그 꽃 향기가 그렇게 좋다라는, 네, 엄청나게 향기가 좋아서 키우는 분들도 있고요. 또 이렇게 구근식물을 키우면서 이 구근식물이 1년마다 쑥쑥 굵어지는 그런 걸 보는 그 기쁨 때문에 이렇게 구근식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저도 얼마 전에 아프리카 구근식물 중에 스테파니아 에렉타라는 구근식물을 심었는데요. 사이즈가 꽤 크죠. 그 아이는 제 주먹보다 크니까. 근데 그게 1년마다 크는 그거를 눈으로 볼 수가 있고, 그 아이도 꽃이 피고 열매가 달리고 넝쿨 식물인데 4m 큰다는데요. 이 콩코르디아는 이렇게 잎이 나고 여기에서 꽃대가 나오고 꽃을 피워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요. 하엽을 지우고 또 1년마다 이 단위가 뿌리가 쑥쑥 크는 걸 또 저희에게 보여주는 그런 또 식물이라고 하네요. 네, 요거는 콩코르디아였습니다. 자, 여기 또 여러분들이 많이 잘 아는 이 아이는요, 파키피덤입니다. 원래 파키피덤은 저희가 멕시코나 미국, 이쪽 중남미 이런 데서 수입을 해서 데려오던 아이고요. 네, 요즘 이렇게 나온 파키피덤은 저희 나라에서 씨앗 발화를 해서 실생으로 키우는데요. 워낙에 우수한 종들을 키워서 그런가 들여오는 아이들하고 인물이 같습니다. 잎이 짧고 통통하고요. 파키피덤은 저도 여러 가지를 키우고 있어요. 수입해서 들어온 목대가 있는 나뭇가지 같이 길게 돼 있다가 위에 이렇게 모습을 낸 아이도 있고요. 또 외대로 돼 갖고 수입해 왔던 아이도 있는데, 수입해 갖고 왔던 아이들이 아무래도 목대가 굵고 나무 같고 좀 더 목대가 이제 보이죠. 근데 이제 실생으로 키운 아이들은 아직 목대는 보이지 않지만 여기에 보이는 이 굵기가 해를 지날수록 목대로 이렇게 보여줄 거고요. 파키피덤은 두들레아 중에서 아주 그래도 우리에게 많이 인식되고 알려지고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다육인데요. 저는 파키피덤을 꽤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목대가 길게 된 양가닥도 있고요. 외대로 됐는데 이번 분갈이 하다가 살짝 또 무름이 와갖고 목 길이가 좀 짧아졌죠. 요렇게 파키도 있고요. 파키피덤 특징은 두드리 속이고 요렇게 뽀얀 분이 나고요. 여름에는 조금 잠을 자고 봄과 가을, 겨울에 성장하는 동형 다육이고요. 아마 파키피덤이나 화이트 그리니는 많은 유튜버님들이 얘기를 많이 하실 거고 저 또한 많은 영상을 여러분들에게 올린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나 파키피덤은 두드리 계통 중에서 멋도 있고 키우기도 또 무난하고 잘 커주는 다육이에요. 다만 가을, 겨울, 봄까지는 일정하게 물을 주고 뭐 한 3주 이렇게 한 번씩 물을 적당히 주면서 키우면 무난하게 커주고요. 큰 병충해도 없이 커져요. 다만 이 두드리 계통 동형 다육은 여름에 습하고 더울 때만 물을 좀 줄여 주시고요. 화이트 그리니 같은 경우에도 아예 아껴 주시는 게 좋고요. 네, 이렇게 여름에만 물을 좀 아껴주시면 무난하게 크는데, 이렇게 동형다육이 두드리들은 한여름에 모습이 좀 꼬조져요. 한편이에요. 안 이뻐요. 뒤에 있는 잎장은 하엽이 누렇게 지고, 네, 여러분들 하엽 따지 마시고요. 또 파키나 화이트 그리니는 상토 비율도 저는 한 30% 정도 넣어줍니다. 왜냐하면 성장을 시켜야 목대도 크고, 네, 쑥쑥 크는 게 보이는 다육이라, 네, 이렇게 한 3대7 해주시고, 물은 한 3주 간격 또는 겨울과 한여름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적은 양 주시면 되고요. 병충해는 다른 약 살균 살충 해줄 때 한 번씩 해주시면 잘 크는, 네, 그런 다육이랍니다. 다음 아이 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요즘 핫한 블랙킹입니다. 네, 저희 밴드방에서 공부할 거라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 블랙킹은 우리가 뭐 슈클이나 뭐 마리아 종류 또 이런 아이들의 이 같은 창 종류이기 때문에 크는 건 무난하게 클 거고요. 얘는 지금 뿌리가 살짝 없는 상태지만 상토 위에 얹어 놓으시면 뿌리는 한 3, 4주 후면은 자연스럽게 나오기 시작해서, 네, 흙 속으로, 화분 속으로 뿌리를 내릴, 네, 그런 아이죠. 네, 라인이 엄청납니다. 자, 요 아이는 블랙킹이었고요. 자, 또 요 아이도 보겠습니다. 네, 잎장이 좀 더 짧고 좀 더 환엽스럽고 한 요 아이도 블랙킹이요. 많이 있습니다. 블랙킹 들어오시면 많이 만나실 수 있고요. 네, 여기 지금 박스째 있습니다. 요 아이도.
그 다음에 정말 거한 아이 하나, 제가 요즘 체르니도 큰 아이를 하나 이렇게 또 심었고 아도니스도 하나 심었고요. 자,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요, 네, 마리아입니다. 네, 멕시코, 네, 야생 마리아입니다. 야생 마리아. 요 아이도 제가 지금 한 아이를 가져왔고요. 여러분들한테 공부를 하기도 하고 또 저도 이렇게 창을 좋아해서 이렇게 대품창을 하나씩 키우는데요. 이 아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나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이 화면상엔 커도 크게 안 나오고 작아도 작게 안 나오니까 궁금하실 거예요. 한 24 정도 나오네요. 이 화분 자체가 그 정도 사이즈라 한 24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핏은 지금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이런 창다육이는 좀 더 키우면서 상토 비율보다는 마사 비율을 높여서 키우시면서 굳히고 달구면 색상이 아주 멋스럽고 또 자구도 내면서 멋있게 크는 그런 아이죠. 그 다음에 요즘 이제 꽃대를 이렇게 많이 물은 모건뷰티 보여드릴게요. 저는 작년에 모건뷰티 하나를 지인한테 선물을 받았고요. 꽃이 피고 난 다음에 꽃대를 잘 정리해서 분갈이를 해놨는데요. 그 모건뷰티가 올해는 꽃대를 5개를 올렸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기 보이는 모건뷰티를 지금 공구를 해서 가져가신다면 화분에다 바로 옮겨 주시지 말고요. 예쁜 화분에다 요대로 담아서 올해는 그냥 꽃을 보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주다 보면 꽃이 제대로 예쁘게 피지 않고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모건뷰티가 지금 요렇게 꽃대가 있다 하더라도요, 요게 꽃을 보는 데까지 엄청난 시간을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1월 말이죠. 2월, 3월, 4월, 5월에 피는 아이예요. 근데 따뜻한 데 들여놓고 실내에 놓으면 꽃이 금방 피겠지만 또 금방 지니까 자연의 섭리 그대로 외부 온도에다 두고 키우셔서 봄에 예쁜 꽃 보시고요. 그 꽃대를 시드는 게 보이실 거예요. 꽃이. 요 아이 이렇게 원종 모건뷰티는 아주 핑크핑크하게 예쁜 꽃이 피고요. 주먹만하게 꽃이 핍니다. 이 송이가. 그러면 꽃을 다 보시고 가위로 잘라준 다음에 그때 분갈이를 하신 다음에 예쁜 분에 옮기시는 게 좋아요. 지금 옮기셔도 큰 문제 없겠지만 자칫하면 꽃을 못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런 모건뷰티를 여러분이 만나셨다면 예쁜 화분에 담아놓고 꽃을 다 보신 다음에 분갈이 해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제가 며칠 전에 브리트니 배고프고 완전 물고픈 브리트니를 여러분들한테 공구를 했어요. 근데 제가 공구하기 전에 브리트니를 받으시면 분갈이를 하시지 말고 저면관수를 해주세요 라고 했고요. 저면관수를 먼저 하시라고 한 이유는 있습니다.
뿌리가 활착이 되어 있는 흙에서 물을 굶었던 다육이를 그대로 저면을 하면 아이들이 바로 활짝 깨어납니다. 하루 안에 또는 이틀 안에. 그런데 분갈이를 해서 거기서 빼버리면 그 물고픈 다육이가 뿌리가 없는 상태가 되고요. 그냥 빠져나온 아이가 저면을 한다 하더라도 물을 끌어들이는 게 늦어요. 그래서 그대로 해주시라고 했는데 그 설명을 못 듣거나 주의사항을 못 들으신 분들이 대개 보면은 분갈이를 그냥 하셨더라고요. 그러실 때는 며칠 두셨다가 저면을 하시거나 또는 물을 소량씩 조금씩 주면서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가 안 깨어난다고 쪼글쪼글하다고 물을 계속 주면 피지 않고 썩습니다. 뿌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짝 물고픈 다육이를 만났다 그러면 저면을 해서 1주 내지 2주, 3주 물이 빠진 다음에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걸 적극 권해드리고요. 이 앞에 있는 예쁜 아이들 만나시려면 제 밴드방 오시면 공부할 아이들이고요. 이 외에도 또 많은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으므로 제 밴드방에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